통통이 짱! 일어난다, 통통이 짱. 할미였다, 할미. 아치, 아치. 응, 응, 은별이 짱 해줬어. 응, 은별이 짱 해줬어. 응. 외래의사, 네, 옆구리님, 어서와요. 뭐죠? 불멍. 은별이 다크한테 그리 싸제 끼더니 잘 씻고 와. 응, 불멍님이 추억님 아니야? 나야 좋아요 해주러 왔다 그냥 써버렸네요. 그랬구나. <laughs> 추억님. 네, 외래의사 내 옆구리 아가들이 아주 예쁘네요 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통통이 일어나서 쉬야 했어요? 응. 궁둥이 깨끗이 닦았슈. 궁둥이 닦았어. 은별양. 궁둥이 닦았슈. 냄새 맡는데? <laughs> 통통이가 샴푸 냄새가 나겠지?
샴푸 냄새 난다. 이게 무슨 냄새야, 할망구? 이게 무슨 냄새인데, 할망구야? 응? 무슨 냄새냐고, 할망구야. 할망구야. 할망구 좋아해. 할망구 좋아.
통통 기분 좋아. 응? 아, 통통이 기분 좋아. 통통 통통 통통.
할미야, 왜 자꾸 이뻐하는 거야? 아, 할미야, 내가 다 예쁘지. 내가 다 귀엽지. 내가 다 예쁘지. 할머니, 할머니, <laughs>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통통이 잘 잤다. 통통이 잘 잤다?
할머니 왜 자만 예뻐해? 다 예뻐하면 안 돼. 나 예뻐해야지. 할머니, 할머니 좋아하는 통통이. 통통이 일어났다요.
어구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이 안 하죠? 안 하죠? 아이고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통통이 통통이 이리 와. 통통이 이리 와. 통통이 이리 와. <laughs> 에이구, 은별이는 잠들었어. 똥 싸고 똥을 얼마나 싸는지 얼마나 싸제끼는지 몰라. 야, 너 킹이냐? 킹이는 왜 그걸 물고 자냐? 찌찌 생각이나. 에휴, 그래. 킹이야, 킹. 킹, 킹, 킹. 어허, 얘 진짜 나밖에 모르네. 할미밖에 몰라, 통통이는. 할미가 제일 좋아.
할미가 제일 좋아. 통통이 할미
좋아. 왜 그래, 왜 그래. 꿈 꿨어? 벤틀리? 어, 괜찮아.
할미가 제일 좋아. 할미하고 놀 거야. 거야, 거야. 할 거야.
<coughs> 통통해, 엄마. 할미 그렇게 좋아? 숑? 응? 어? 앗, 앗. <laughs>